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 시민아카데미 강의를 통해서 함께하게 돼서 진심으로 반가운 마음을 전합니다. 어, 오늘 이번 시간부터 진행하게 될 강의는 체납관리비 징수를 위한 법적 조치라는 강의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알고 계시면, 하나의 법리를 알고 계시면 다른 사안에도 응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강의는 체납관리비에 대해서 어떤 징수를 위한 법적 조치를 잘 통달을 하시면 다른 뭐 대여금이나 여러 가지 금전채권 관련된 이슈를 다루실 때 비슷하게 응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들으실 때 아, 너무 약간 지엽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거 내가 잘 완벽히 이해했으니까 앞으로 잘 활용해야지 라고 좀 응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강의는 좀 널리 널리 좀 이렇게 다, 다방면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소스가 되시기를 제가 좀 희망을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과 관련해서 이제 우리 집합건물법 관련된 내용도 연계가 되시고 다른 뭐 기타 공동주택관리법이나 다른 법령도 같이 함께 보시게 될 텐데, 기본적으로는 집합건물이든 뭐 공동주택이든 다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삶의 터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강의 잘 들어주시는 한 분 한 분이 저는 숨은 보물찾기라고 표현할 정도로 그 사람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드는데, 그 사람이 함께하는 공간이라는 의미에서 이런 집합 건물도 의미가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특히 물적인 어떤 비용이 오가는 측면에서의 아무래도 이런 그 채권, 채무 관계에서는 그런 비용 문제적인 측면이 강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인적인 측면에서 또 원활하게 소통하실 때 이런 징수도 법적으로 가기 전에 또 원만히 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물적인 측면에 접근을 하실 때 인적으로 어떻게 소통하실지 이런 관점도 항상 연계시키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방향성을 그려드리면 어떤 단계를 그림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근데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관리비라는 테마로 오늘은 강의를 드리지만 이 관리비라는 매개체로 하여서 나머지 대여금 청구라든지 나머지 금전 채권도 이러한 양상으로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머릿속에 흐름도를 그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사전 조치로서 관리비를 징수하는 법리에 대해서 아셔야 이런 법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리비를 납부하지 않았다라고 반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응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항상 판례를 먼저 앞세우시는 경향성이 좀 있으세요. 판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앞세울 정도로 중요시하는 또 자료가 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규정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규정도 근거가 될 수 있고 또 그 규정이 어떻게 보면 모두가 공감하는 사회적 약속이기 때문에 더욱 중요할 수가 있어요.
다만 이런 규정이나 기반을 근거로 판례가 탄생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유사 사례를 기초로 해서 법리가 반영된 판례가 이렇게 나오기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마주하는 사안들은 좀 경우의 수가 다른 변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같은 판례를 그냥 대입한 것 같은데 왜 결과가 다르지? 라고 했을 때는 그 우리가 이렇게 어떤 가운데 과정을 거칠 때 다른 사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시작점에 있는 출발선상에 있는 기본, 기반이 되는 규정을 먼저 살펴보셔야지 그 판례라는 결과물을 도출하는 과정이 좀 원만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안의 변수가 항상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판례보다 앞세우셔야 될 것은 근거, 규정 이 부분을 먼저 이렇게 선행적으로 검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 조치는 이러한 법리에도 불구하고 납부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대응을 시작하셔야겠죠. 근데 그럴 때 법적 대응을 가시기 전에 아까 제가 물적, 인적 측면의 어떤 조화, 밸런스 이런 것을 강조드린 바처럼 미리미리 좀 인적으로 소통을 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근데 이것도 약간은 법적 조치로 가기 위한 과도기적인 의미를 또 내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가령 독촉장, 내용증명 형태로 여러분들께서 중간 조치를 취하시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뭐 전화나 문자나 이렇게 소통하시는 인적인 대화를 병행하시다 보면 더 원만하게 법적 조치로 안 가시고 잘 마무리가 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법적 조치 강의가 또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될 수도 있겠지만 모든 사안을 다 법원으로 가져가시는 것은 사실은 서로 힘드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두, 가, 두 번째 단계까지도 안 가실 일이 있으신 게 제일 좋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번째 마지막 단계까지 가시기 전에 좀 여러 가지 중간적인 병행 시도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팁을 좀 전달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갈 수 있는 최종 그 목적지가 어떻게 보면 법적 조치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드림에도 불구하고 어, 이거 도저히 중간 조치나 이렇게 뭔가 기회의 여지를 주기에는 도저히 너무 장기적인 그 체납 그 관리비이기 때문에 바로 액션을 취하셔야겠다 이런 분들은 다 건너뛰시고 세 번째 법적 조치로 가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다만 이제 우리가 사전적 예방, 사후적 해결 그리고 여러 가지 사안들이 다 단계가 있으시기 때문에 좀 더 심리적인 편안함부터 강도를 약한 단계부터 제가 안내를 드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액션이 아닌 바에는 이 자체가 소모적이다 라시는 분들은 마지막 조치부터 시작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적으로 제 강의를 들어주신 분들께서는 워낙 이미 훌륭하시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게 항상 정답이 아니고 그 방향성을 추천드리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단계를 머릿속에 그리시되 사안별로 체납관리비는 마지막 액션부터 시작하겠다라는 분들은 강으로 먼저 가시면 되고, 대여금, 친구분 간에 돈을 빌려주셨는데 그걸 갚는 절차를 할 때는 친구 간의 법적 조치로 바로 시작하면 너무 그냥 정나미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이런 일, 이 단계의 병행을 먼저 시도하시는 것도 좋으니까 머릿속의 단계를 기본으로는 다져두시고 원하시는 액션은 취사 선택을 그때그때 사안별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어떤 단계든 아니면 강약을 조치를 취해서 하는 선택이든 주요 참조 사이트는 항상 병행적으로 검토해야 될 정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선물을 드릴 테니까 제가 이 강의는 오늘 이렇게 인연으로 함께하게 되지만 앞으로 강의를 저를 통, 저를 배-, 만나지 못하게 되시더라도 이런 주요 참조 사이트는 스스로 방문을 하심으로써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주요 법리는 이제 머릿속에 이렇게 버무리실 수 있도록 남겨져 있는 그런 고유의 영역이 되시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은 스스로 업데이트가 되실 수 있는, 그러니까 선순환 과정이 쭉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단계적인 접근을 할 거고, 특히 물적인 관리비 납부, 그 징수하는 부분에 대한 조치를 제가 강의 드리겠지만 항상 인적인 측면과의 조화, 이 부분을 함께 고려해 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제 첫 번째 단계, 가장 어떻게 보면 약하다는 단계, 기본이 될 수 있는 근거 규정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리비의 징수인데요. 먼저 관리비를 납부해야 하는데 납부를 하지 않았다로 가려면 납부를 해야 되는 법리, 그러니까 근거 판례라기보다는 규정부터 먼저 살펴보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런 단지형 공동주택 표준관리 규약, 그러니까 우리 법, 법령상의 규정도 있겠지만 규약에도 우리 그 자치 규약으로 약속을 해두신 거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가져왔는데, 가령 소유자, 점유자가 모두 다 납부 주체가 됩니다. 그러니까 소유자는 이런 관리비를 납부하여야 하고, 점유자도 이런 관리비에 대해서 소유자와 연대하여 책임을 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병행적으로 혹시 공동주택관리법을 다루시는 분들을 응용해서 제가 말씀드리면 그 경우에도 소유자를 포함한 입주자 그리고 사용자가 납부 주체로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유가 법령도 같이 통틀어서 이해해 주시면 좋은데, 결국은 소유자, 사용자, 점유자, 그리고 이제 공동주택관리법에서는 입주자, 사용자 모두 납부 주체가 된다. 그래서 약간 구분하셔야 될 개념이 이제 장충금, 장기소 충당금이라는 영역도 공동주택관리법에 있는데 거기는 소유자만 납부 주체인 점, 이런 차이점이 있다는 점도 그냥 연계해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소유자의 지위를 승계한 자, 특별 승계인의 경우에도 그 부담 주체가 되는데, 이따가 화면에서 보시겠지만 모든 부분은 승계하시는 건 아니고 공용 부분에 한해서만 승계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어떤 규약에 명시적으로 이런 단서가 붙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규약을 갖고 계실 때는 결국 법리적인, 그때는 판례를 보실 필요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이따가는 판례 부분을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규약의 공용 부분은 에 한해서 승계한다라는 규정이 달리 없으시면 결국에는 해석으로 가실 수밖에 없고 그때는 판례라는 법리를 살펴보셔야 되는데 이 대법원에서 나온 판례가 가장 주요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어떤 사안을 보실 때 오늘은 이해를 높이는 강의이기 때문에 모든 판례를 보실 때 먼저 원칙적으로는 규정을 보시고 규정을 보시고 나서도 구멍이 있는 부분은 판례를 찾음으로써 보완을 하셔야 되는데 판례를 보실 때도 제일 최고 법원에서 판단을 내린 판례를 우선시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법원 판례가 대표적이기 때문에 제가 대법원 판례를 중심으로 많이 가져왔고 만약에 대법원 판례가 없고 고등법원, 뭐 지방법원 판례밖에 없으시다. 그런 부득이 그거라도 인용을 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근데 대부분은 대법원에 그래도 나와 있는 경우가 법리 자체가 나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법원 판례를 그 적용을 하셔야 되는데 그때 여기 전원합의체 판결에 따르면 공용 부분에 한하여 특별 승계인에게 경, 승계된다. 그래서 뭐 경매를 통해서 경락인이 승계되는 관리비의 그 체납관리비의 그 경계가 어디까지냐라고 볼 때 공용 부분으로 아, 염두에 두셔야 되고 이따가 이제 체납관리비를 징수하실 때 독촉장 내용증명 보내시고 아니면 최후적으로는 법적 조치 취하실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이제 너무 난해하시면 일단은 전체 청구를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결론을 받으실 때는 공용 부분에 한해서만 인용이 되겠다, 인정이 되겠다라고 머릿속에는 그리실 필요가 있고 법원에서 몽땅 청구를 넣었을 때 이거 공용 부분에 한해서만 승계가 되는 거를 그 법원에서는 알고 계시다 보니 공용 부분 범위랑 그 전용 부분이랑 나눠서 보정 명령이 날아올 수가 있어요. 이거 보정해서 다시 제출하라고 서면은 그렇게 나올 수도 있고 처음부터 가르마를 타서 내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게 너무 복잡하다 하시면 다 뭉뚱그려서 공용 부분이랑 구분 없이 다 청구를 하시되 인용되는 범위는 공용 부분에 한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좀 좁혀 들어가겠구나, 그거는 머릿속에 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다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살펴보시면 승계되는 공용 부분 관리비는 그 공용 부분 자체의 직접적인 유지관리를 위하여 지출되는 비용이라고 나와 있고 특히 구체적인 범위로 이렇게 구분을 해뒀는데 일반 관리비랑 소독비 등은 공용 부분의 관리비로 보고 있고요. 판례 입장이. 미해당되는 영역은 대표적으로는 관리비 납부를 연체할 경우에 부과되는 연체료. 그러니까 앞에 이제 경락, 그러니까 경매가 이루어지기 전에 전 소유자가 이 연체료까지 그 밀린 부분까지 승계되는 경락인한테 납부 의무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이 사람이 연체함으로써 부과되는 연체료는 승계되지 않는다. 이렇게 좀 구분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보면 좀 상식선에서 여기까지는 공용의 부분에 해당되니까 같이 납부해야겠구나라는 영역이 있으실 거고, 이거는 본인이 납부를 안 함으로써 그 부과된 연체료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까지 과도하게 그 경락인한테 승계되는 거는 너무 가혹하지 않느냐, 이렇게 약간 법적인 상식선에서 또 반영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감 잡았어 이런 느낌으로 감을 잡으시되 이거 직접적인 판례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까지 매무새를 딱 갖추시면 좋으시니까 이런 어떤 경계를 좀 살펴보시고 체납관리비 징수를 위한 법적 조치 가실 때는 이런 법리를 머릿속에 그리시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소멸시효라는 법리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체납관리비뿐만이 아니라 모든 채권에 존재할 수 있는 부분인데, 민사에서는 소멸시효라고 표현을 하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어떤 언론 보도 같은 거 보실 때 형사사건 보실 때 공소시효라는 개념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뭐 뭔가 이분이 뭔가 업무상 횡령을 했는데 뭐 공소시효 이미 지나서 자기는 괜찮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고 다시, 다니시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민사상으로는 소멸시효라는 법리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느끼시에, 느끼시기에 어 뭔가 그냥, 그냥 봐주는 느낌이 드니까 굉장히 좀 그 채권자 입장에서 답답하시거든요. 근데 이거를 면면을 제가 그려드리면 소멸시효라는 어떤 법리가 탄생하게 된 어떤 기저의 배경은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라는 그런 관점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안을 보실 때 체납관리비를 예를 들자면 채권자, 이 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이 있고 채무자, 그러니까 납부해야 될 의무가 있는 채무자가 있는데, 결론적으로 채권자가 당신이 낼 돈이 이만큼이다라는 어떤 권리 행사를 안 하면 그 사람은 그냥 계속 이제 괜찮구나라고 채무자는 믿고 법적 안정성이 유지가 계속 되는데, 한 몇 년이 지난 후에 갑자기 어 이거 그냥 납부하시오 이런 식으로 뭐 최고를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갑자기 법적 안정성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강의드린 소멸시효라는 법리는 그래서 뭐 하루 이틀 만에 그 채권 행사할 수 있는 부분을 박탈하는 것이 아니라 채권별로 몇 년까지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되는 걸로 좀 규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강의 드리는 소멸시효는 그럼 몇 년인가 그거부터 좀 잡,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그 권리 불행사의 상태가 계속된 경우에 그 자의 권리를 소멸시키는 제도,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라는 법리가 있기 때문에 역으로 권리에 잠자지 않으시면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법리가 있다는 것은 법적인 안정성, 그런 부분을 고려한 조치이기 때문에 그냥 잠자는 상태가 계속되지 않도록 채권자 입장에서는 노력을 하시면 됩니다.
채권의 소멸시효 기간은 채권마다 다르게 설정될 수 있는데 우리 지금 강의 들어주시는 관리비 채권의 경우에는 삼 년의 단기 소멸시효가 적용된다는 게 대법원 판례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을 염두에 두셔야 되는데 만약에 삼 년 안에 이런 권리에 잠자는 자여서 채권자가 권리 불행사 상태가 계속될 경우에는 여기 나온 바와 같이 소멸시효 기간 만료로 소멸시효가 완성돼서 채권이 소멸된 것으로 봐요. 일단은. 그래서 제가 일단이라는 표현을 쓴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소멸시효 법리를 볼 때 가장 이제 염두에 둬야 될 것은 권리 위에 잠자지 말아야겠다라는 게 채권자 입장이라면 기본적으로 권리 위에 잠자지 않으려면 그럼 어떻게 액션을 취해야 되는지까지도 아실 필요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 소멸시효의 중단이라는 조치, 그러니까 우리 뭐 텔레비 보, 텔레비전 보시다가도 스탑 버튼 누르시는 그런 느낌처럼 소멸시효가 계속 흘러 흘러가는 것을 막으시려는 조치가 필요하세요. 그래서 이따가 중간 조치로 제가 강의 드리는 독촉장, 내용 증명이 그런 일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 독촉장을 보낸다거나 아니면 내용 증명을 보낸다는 건 그 사람이 낼 돈이 있습니다라고 가령 홍길동 씨가 천만 원의 체납관리비가 있다면 채권자 입장에서는 이 사람한테 낼 돈이 천만 원입니다라고 독촉장 또는 내용 증명으로 알려드린 거예요. 권리에 잠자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독촉장이나 내용 증명을 보내시면 육 개월 동안은 소멸시효가 중단이 되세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육 개월 동안 그 특정 채권에 대해서 행사를 했을 때 육 개월이 중단이 되니까 어, 앞으로 육 개월이 끝나면 독촉장 내용증명 계속적으로 보내서 계속 중단시켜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속된 표현으로 요 꼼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판례의 입장은 계속적으로 내용증명을 보내거나 독촉장을 보낸다고 해서 육 개월이 계속 중단되는 게 아니세요. 이걸 꼭 염두에 두셔야 돼요. 육 개월은 딱 한 번 중단이 되고 그 사이에 재판상 청구를 하셔야 또 중단 효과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걸 머릿속에 떠올리시면 좀 복잡해지세요. 어, 갑자기 이 수많은 체납관리비 채권을 그럼 어떻게 일일이 체크할지 육 개월 지났는지 여부 체크하는 게 더 일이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꿀팁을 좀 말씀드리면 지금 체납관리비는 삼 년의 소멸시효입니다. 여유 있는 기간은 삼 년인데 독촉장 내용증명 보내시면 일단은 당신 내세요라는 어떤 액션을 취하기 때문에 일단은 마음이 한 번은 편하세요. 그리고 한 번은 육 개월이 중단되기 때문에 육 개월은 또 시간을 버십니다. 삼 년 흘러가지 않게 스탑이 되세요. 그 사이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좀 권, 권유 내지는 독려하셔야 될 부분은 분할 납부예요. 분할 납부. 여기 이제 화면에 나오는 부분을 연계해 설명드릴 텐데 이 부분은 체납관리비뿐만 아니라 대여금, 뭐 친구분한테 돈 빌려주셨을 때 이럴 때도 마찬가지 법리인데요. 만약에 홍길동 씨가 천만 원을 체납하고 있어요, 관리비를. 그리고 친구분한테 대여금을 천만 원을 빌려줬는데 둘 다 납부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럴 때 조금씩 그 홍길동 씨가 백 원이든 천 원이든 만 원이든 납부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본인이 낼 돈임을 스스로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시죠? 그 백 원씩 내고 천 원씩 내고 만 원씩 낸다는 것은 내가 낼 돈임을 스스로 채무자가 인정하고 조금씩 천만 원을 한꺼번에 갚지 못하더라도 조금씩 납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법적으로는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냐면 이 화면에 나온 것처럼 채무 승인이라는 법리예요. 채무자가 내가 돈을 내야 될 의무가 있는 채무임을 승인한다, 인정한다라는 법리가 바로 채무 승인입니다. 근데 이 채무 승인이 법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화면에 나온 바처럼 소멸시효의 중단 사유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머릿속에 응용하셔야 될 법리는 체납관리비 하나를 이해해 두시면 다른 대, 그 금전채권에도 제가 활용을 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은 먼저 독촉장 내용 증명 등을 보내셔서 최대한 이제 이걸 갚을 돈이다라고 시그널, 신호는 보내시고 그 다음부터 육 개월이 계속 그걸 보낸다 하여 중단되는 것은 아니니 그 사이에 분할 납부를 할 수 있도록 계속 유도를 하시는 게 채무 승인으로 자연스럽게 중단이 되시기 때문에 가장 좋으세요. 그래서 가장 이걸 결합해서 설명을 드리면 독촉장 내용 증명을 보내실 때 분할 납부를 원하시는 뭐 그 당사자 뭐 홍길동 씨는 뭐 전화 문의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당구장 표시로 독촉장 내용 증명에 분할 납부를 원하실 경우에는 뭐 어디로 납부하시기 바랍니다라는, 아니면 전화 문의해 주시기 바란다는 문구를 꼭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그 관리자분들 입장에서는 독촉장 내용 증명을 보낼 일이 많으신데 가령 금전 채권, 채권 관련해서 친구분한테 돈을 빌려주셨을 때 대여금 채권 같은 경우는 막 거창하게 독촉장 내용 증명 보내면 친구 사이이기 때문에 더 불편해지세요. 막 왜, 왠지 모르게 채권자 입장에서 더 불편한 관계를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으시기 때문에 그냥 문자로라도 뭐 배우자 보기도 그런데 한 만 원씩이라도 매달 갚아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그냥 넌지시 슬쩍 까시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우리는 법리를 알고겠지만 그 친구는 그냥 부담을 완화시키면서 만 원 정도는 갚을 수 있다. 아니면 십만 원씩은 갚을 수 있다 해서 조금 조금씩 돈이 갚아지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 채권자인 우리 돈을 빌려주신 입장에서는 어, 이 채무 승인으로 소멸시효 흘러가는 것을 내가 막고 있구나. 그렇게 안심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체납관리비라는 어떤 공적인 조치를 취하시는 입장에 서실 경우나 사적으로 친구분들 대여금 관련해서 또 문제를 야기하는 분들 계실 때는 이 채무 승인이라는 소멸시효 중단 사유가 제일 좀 무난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 제가 이거를 문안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이렇게 좀 희망적이지 않은 표정으로 저를 봐주시는 분들은 그 만 원조차도 안 내는 분들이 계셔서 아마 그러시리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법적 조치, 뭐 지급명령 신청이라든지 뭐 소제기라든지 이런 액션을 갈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한 한 백 원씩이라도 납부할 수 있다는 분할 납부가 사실 좋으신 형태이시고, 그마저도 그냥 꼼짝 안 하시면 법적 대응으로 또 가셔야 되고 이런 또 경우의 수가 있음을 그 또 사람마다 그 상대방에 따라 채무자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가장 좋은 조치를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따 강의들이 이런 재판상 청구, 지급명령 신청 등도 다 전, 전부 다 소멸시효 중단 사유이기 때문에 제가 요 채무 승인은 이런 법적 조치 안 가시고도 가볍게 분할 납부로 유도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설명드렸고, 법적 조치는 당연하게도 우리가 후속 조치로 빼놓을 만큼 강력한 조치이기 때문에 당연히 소멸시효 중단 사유로 활용하실 수 있겠다. 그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도의관념에 적합한 비채변제라는 그런 법리가 있는데요. 지금은 소멸시효가 아직 완성이 안 됐을 때 그 전에 어떻게 채권자로서 조치를 하셔야 되는지를 강의를 드렸어요. 소멸시효가 아직 완성되기 전이라면 가능한 한 분할 납부를 유도하시는 게 좋다. 뭐 독촉장 내용증명 보내시고 나서 거기 방구장 표시로 분할 납부 유도, 그것까지 말씀을 드렸고, 지금 설명드린 내용은 이렇게 경계선을 잡으셨을 때 소멸시효가 이미 완성됐을 때의 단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설명드리는 지금 이 화면의 부분은 기본적으로 소멸시효가 그 완성되기 전에 최대한 조치를 취하시려는 액션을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취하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그 뭐 인사이동이나 여러 가지 그 일터가 바뀌시면서 전임 관리자분께서 그 미처 소멸시효 완성된 사실을 모르고 남겨두고 간 체납관리비 채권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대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거 일일이 신경 못 쓰시다가 또 놓치는 채권이 있으실 수 있고, 이럴 때 체납관리비는 삼 년의 소멸시효이기 때문에 삼 년이 아무런 그 법적 액션 등이 없이 권리에 진짜 잠자던 자로 보호받지 못하는 상황에 직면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더 이상 그 권리 행사를 하실 수가 없어요. 이걸, 이걸 내라 이런 식으로 법적 액션을 하시는 거는 못 하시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년이 이미 지났는데 홍길동 씨가 갑자기 로또에 당첨됐는지 천만 원이 생겨서 룰루랄라 하면서 방문을 합니다. 천만 원을 딱 내고 갔어요. 드디어 돈이 생겼습니다 하면서 한꺼번에 내고 가셨거든요. 아주 좋은 일이겠죠. 그런데 이럴 때 그분이 한 번은 내려오시고 한 번은 다시 반환받으러 오세요. 아니, 소멸시효가 완성됐다면서요. 그러면서 다시 내주세요. 이런 식으로 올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께서 떠올리셔야 되는 법리는 원래는 소멸시효 법리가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 법적 안정성 때문에 야기된 법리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냥 어떤 마음속으로 우러나는 법적인 감정은 그 사람 낼 돈인데 어떻게 그렇게 시간이 지났다고 안 내게 할 수가 있는지 뭐 이런 답답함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소위 말해서 약간 이런 도의관념이라는 것은 우리가 도덕적으로 그 사람이 원래 낼 돈이다라는 어떤 정서가 내재되어 있는 법리가 있어요. 그래서 삼 년이 그냥 흘러 흘러 가서 더 이상 법, 권리에 잠자는 자도 보호받지 못하기 때문에 소멸시효가 완성된 채권이라 하더라도 이 낼 돈에 대해서 그 채무자가 소멸시효가 완성된 이런 관리비 채권이 시효 소멸한 사실을 모르고 체납관리비를 납부한 경우 천만 원을 납부했죠. 그러면 도의관념에 적합한 비채변제, 변제, 이거를 제가 바꿔, 아, 쉽게 풀어 설명드리면 도덕적으로 원래 내야 될 돈을 냈다라는 의미에서 채권자가 채권을 부당이득한 것으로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천만 원을 홍길동 씨가 삼 년이라는 소멸시효가 완성됐음에도 불구하고 내려왔다면, 그리고 실제 내, 납부했다면 이 부분을 다시 재방문해서 본인이 소멸시효 완성된 사실을 모르고 이 부분을 납부했기 때문에 이걸 내달라라고 와서 다시 한번 이렇게 번복적인 말씀을 하시면 이 부분은 부당이득이 아니기 때문에 돌려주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법적 대응을 오히려 이제 이쪽에서 하겠다. 홍길동 씨가 입장이 바뀌어서 본인이 법적 대응을 하겠다 이렇게 나오시면 그러면 법적 대응 하시라고 하셔도 괜찮긴 합니다. 이 부분이 약간 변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도의관념에 적합한 비채변제 법리 때문에 부당이득으로 보지 않는 게 원칙적이기 때문에 소멸시효가 아까 완성되기 전에는 분할 납부 유도하시는 게 제일 좋으시고, 소멸시효가 완성된 후에는 채권자의 입장에서는 부당이득이 되지 않는 도덕적으로 낼 돈을 냈다라는 민법상의 법리, 그게 지금 교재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민법 제칠백사십사 조니까 이 규정을 근거로 해서 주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아까 제가 강조드린 것처럼 지금 이게 판례 몇, 어떤 판, 대법원 무슨 판례 참조 이렇게 제가 기재를 안 해놨잖아요. 대원칙, 사전적으로 먼저 설치해야 되는 법리는 규정이에요. 민법 제칠백사십사 조에 따라서 부당이득이 되지 않으시는 거고, 판례도 이 규정을 근거로 판단을 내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규정을 명시하셔서 이제 조치를 나중에 취하시면 되니까 이런 소멸시효의 완성 전후, 분할 납부 후에는 도의관념에 적합한 비채변제라서 부당이득이 되지 않는다. 이런 면면을 알고 계시면 이제 다양한 금전채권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령 다시 대여금 채권으로도 넘어와서 응용을 해보시면 친구분이 역시 로또에 당첨이 되셔서 천만 원 갑자기 갚으셨는데 그 다음에 갑자기 또 이제 술 한잔 하자고 등장하셔가지고는 갑자기 천만 원 다시 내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도의관념에 적합한 비채변제는 너무 이렇게 정말 젠틀하게 말씀하실 수 있는 법리긴 하지만 그냥 가만히 머릿속에 이 법리를 알고 계시면서 그냥 법적 대응하더라도 이건 부당이득 아니라 들었다 이렇게 그냥 젠틀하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